자, 오늘은 이제 또 티니핑이 요즘 유행을 하기 때문에 티니핑 캐릭터 맞추기 한번 해볼게요. 일단 티니핑 캐릭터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예. 일단 그리고 그 네이밍들이 굉장히 단순해요. 예로 뭐 이런 녀석 누가 봐도 인어 공주잖아. 그러면은 네이밍이 그냥 인어핑. 응? 인어핑이야 이러네. 퐁당핑이었네요. 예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머리에 리본을 달고 있잖아요. 그러면 아주 간단해요. 리본핑. 똑까핑이었네요. 자, 이제 이 친구는 나팔을 불고 있잖아요. 나팔핑. 아효핑이었네요. 자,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인기가 없는 녀석이에요. 왜냐? 일단 수컷이야. 이게 티니핑 중에서도 귀멸의 칼날 마냥 상현과 하연이 있거든요. 예, 이 녀석은 누가 봐도 살짝 하연이 아닌가. 이제 티니핑 뽑기 같은 거 해가지고 막 이런 수컷 나오잖아? 그러면 이제 놀림 받는 거야 그냥. 그렇다. 자, 이 친구 이름은 뭐 사탕핑이 아닐까. 사탕 들고 있잖아. 사탕핑 맞잖아. 키키핑. 자, 티니핑은 모르겠네요. 하나도. 얘는 알 것 같다. 뭔가 푸딩? 푸딩? 케이크 느낌? 케이크핑 아니면 푸딩핑 둘 중 하나거든요. 근데 케이크는 아닌 것 같아. 케이크는 아닌 것 같고 푸딩핑이지 않을까. 뭔가 느낌이 딱 왔어. 푸딩같이 생겼잖아. 맞죠? 처음으로 정답을 맞췄다. 이런 식으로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맞출 수가 있다. 자, 이 친구는 이제 선물핑. 선물 상자를 들고 있으니까 선물핑, 준혜핑. 자, 이제 <laughs> 이 녀석은 그 분유를 먹고 있죠. 아가 같아요. 아가. 아가핑. 아니면 쭈쭈핑. 놀이핑. 자, 이 친구는 이제 좀 똑똑해 보이죠? 책 들고, 연필 들고. 이제 이런 애들이 이제 똑똑핑, 메모핑. 자, 다음. 자, 이 친구는 이제 노래요. 노래요. 병아리핑, 아자핑. 오케이. 자, 얘 주인공 아니야? 얘 주인공 아니야? 캐치핑인가? 얘가 캐치핑인가? 얘는 맞춰야 되는데? 얘 주인공이잖아. 캐치핑. 아, 하추핑이었군요. 나 처음 한 사실이야, 이거. 이거 영화도 나왔잖아.
요술핑, 포실핑. 이거는 튜브핑, 롤리핑. 이거는 이제 또 설마 이거 딱풀이니? 나 이거 레몬인 줄 알았거든요. 레몬? 뭐야, 모양이 이거 있어가지고. 근데 이게 들고 있는 이게 딱풀인데, 딱풀? 딱풀핑은 뭔가 짜치는데 네이밍이. 뭐야? 진짜 딱풀핑이 있었네. 아, 또 이제 인기 없는 애 나왔다. 이런 애들이 이제 인기 없는 거거든. 이건 뭐 그냥 누가 봐도 운동핑이잖아. 운동핑, 무거핑. 이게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. 이제 이름들이 살짝 좀 되게 귀엽네. 좀 순화해야 돼. 이거 소방관이죠. 근데 소방핑이라고 치면 안 돼. 뭐라고 쳐야 돼? 소방관은 순화해야 돼. 불꺼핑, 뜨거핑. 와우, 저 두 개 맞췄습니다. 예, 정말 그 티니핑의 세계는 알 수 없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왜 인기 많은지는 알 것 같기는 해. 캐릭터가 무조건 많으니까. 여러분, 그 롤, 리그 오브 레전드도 왜 인기가 많습니까? 결국은 챔피언이 많아가지고 질릴 틈이 없다. 티니핑도 똑같은 경우인 것 같습니다. 어떤 캐릭터가 나올지 모르는 그런 랜덤성, 그리고 다양한 캐릭터의 그 매력. 여기까지 티니핑 <laughs> 맞추기였습니다.